한일 합병조약을 공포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일제강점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대한제국의 통치권이 넘어가고 삼십육 년간 이 땅의 모든 것을 앗아간 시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삼십육 년간 잃었던 빛을 드디어 찾게 됐습니다. 죽음을 불사한 독립운동가와 국민의 염원이었던 광복, 대한독립만세. 그리고 칠십사 년이 흐른 지금 민족의 힘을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할 때, 이천십구 년 오늘 그 길을 따라가 봅니다. 대구의 대표적인 민족주의 시인 이상화. 대구 학생 봉기를 주도하고 의열단에 가담하기도 했던 그는 독립운동가 이상정의 동생입니다. 대구 항일운동의 대표적인 발자취이기도 한 그의 고택, 송민서 리포터가 광복절을 맞아 이상화 시인의 고택을 찾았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비탄과 허무가 깃든 시구가 찾아온 손님을 맞이합니다.
올해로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이한 지 칠십사 주년이 됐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는 이상화 시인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 시는요, 해방을 바라는 간절한 소원이 담겨 있는 시인데요. 오늘은 이 마지막 구절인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라는 구절이 더욱더 애절하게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시인의 그 애절하고도 공허한 마음이 잘 나타나 있는 시가 바로 예, 이 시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선생님 타이밍 딱 맞춰서 입장해 주셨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광복 칠십사 주년을 맞아서 대구의 이곳저곳을 둘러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네.
어디를 가는 건가요?
그동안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었던 삼일 만세 운동길이나 이런 곳이 아니고 오늘은 건대 역사관, 굉장히 많은 흔적들이 있는데 건대 역사관, 우현서류, 광문사터, 그리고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이렇게 경제적인 수탈이 있었던 이런 장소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대구의 항일 역사를 따라서 그날의 시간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의미 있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사람이 먼저 찾은 이곳은 대구 중구에 자리한 대구 근대역사관입니다. 백여 년 전 대구의 모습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대표적인 박물관이죠.
대구 근대 역사관 이 건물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얼마나 된 건가요?
네, 건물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천구백삼십이 년 건물입니다.
정말 오래됐는데 저를 여기 데리고 오신 이유가 뭘까요?
일제강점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경제적인 수탈이 먼저 있었죠. 바로 그 자리예요. 이곳이 농공은행 자리였습니다. 근데 이 농공은행이 식산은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해방 이후에는 한국산업은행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제적인 수탈의 모습을 전부 다 이곳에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 둘, 어.
전국에 육십 개소를 세워 조선의 금융을 지배했던 조선식산은행.
전용 상점으로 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저희들이 또
일본의 자금 공급처이자 군수산업을 지원하며 경제적 침략에 앞장서 왔습니다.
자, 천칠백삼십육 년 대구읍성이 그대로 졌습니다.
이외에도 상흔처럼 남은 대구의 역사.
근데 이 읍성이 천구백육 년, 자, 우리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쌓았던 이 대구읍성이 천구백육 년 시월부터 칠 년 사월 사이에 무너집니다. 대구의 상권을 장악하고 있던 북쪽에 굉장히 많은 일본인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좀 더 그들의 장사를 확장하기 위해서 친일파 박중양과 함께 대구읍성을 무너뜨립니다. 이게 바로 천구백육 년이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대구읍성이 무너지고 동성로, 서성로, 남성로, 북성로라는 새로운 신장로가 생겨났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전부 이제 수탈이 되었던 이 원래 어디 있었냐면 지금 이 한일 씨집이죠.
이등박문의 수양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대구 군수 박중양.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 많아요.
황제가 허락하지 않았음에도 대구읍성은 파괴되었고 그 후 얼마 되지 않아 대한제국은 사라지고 맙니다.
최초의 여성. 음.
전반적으로 대구 근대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제일 처음 이곳에 저를 데리고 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좀 가슴 먹먹하긴 했지만 그 수탈의 현장을 보니까 좀 찡했죠. 그렇긴 하지만 저희들이 여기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야말로 다 볼 수가 있고, 그러나 이제 이런 사실들을 알고 저희들이 다음 가는 팔 일오 로드 가보면은 좀 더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북성로에 자리한 은행. 외관부터 여느 은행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흔적들이 자리할까요?
아니, 저희가요 오늘 대구 항일운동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기로 했는데 지금 여기는 은행이거든요.
음. 네, 지금은 여기가 은행의 자리지만 예전에 특별한 곳이었어요. 바로 우현서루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루, 네, 항일운동의 시발점이 된 바로 이런 곳이었어요.
우현서루라고요?
전국에 똑똑한 학생들 백오십 명 정도를 뽑아서 이곳에서 공부를 했던 곳이죠.
시인 이상화의 조부 이동진이 세운 우현서루, 대구 지역 도서관이자 학교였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이 대 대통령 박은식과 초대 국무총리 이동희, 그리고 손자 시인 이상화 등 수많은 이들이 우현서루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일제의 사립학교 규제로 폐쇄되면서 흔적만 겨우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일운동의 시발점이 우현서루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이곳 우현서루가 더욱더 역할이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떤 역할을 했어요?
그 당시에 전국에서 똑똑한 젊은 친구들을 뽑아서 여기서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그때 이 소남 이일우 선생님 같은 분은 우리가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를 빼앗겼다, 공부를 하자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장소가 그걸 제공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의 독립지사들이 되었고 많은 독립지사들을 만들어냈다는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런 장소가 된 것 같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교동에서 현재 이곳으로 이전해온 수창초등학교.
이곳 후문에도 잊혀진 흔적이 자리합니다.
보통 국채보상운동이라고 하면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 가야지 그 흔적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이쪽에서 국채보상운동의 흔적을 느낄 수가 있죠?
자, 이 자리가 우리나라 최초의 민족운동이었던 국채보상운동을 하자고 했던 광문사 터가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광문사는 그 당시에 서상돈 선생님께서 애국 계몽운동의 일환으로 근대 교육이 시작이 되면서 많은 책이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책을 출간했던 출판사가 바로 광문사였습니다.
아, 출판사가 있던 터였고 출판사가 있던 터에 국채보상운동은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
네. 자, 어떤 연관이 있느냐 하면 이분들이 나라빚이 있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이 나라빚을 갚아보자 이렇게 하면서 광문회라는 모임을 만들었던 거죠. 그 결성했던 자리가 바로 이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 년 출판사로 문을 연 광문사. 하지만 광문사를 설립한 김광재와 서상돈은 교육운동과 경제운동에 앞장서며 계몽운동을 펼쳐왔습니다. 그 다음에 광문회를 만들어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해 나갔죠.
지금 이곳에서 국채보상운동이 처음 시작이 됐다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그 이후에는 국채보상운동이 어떻게 진행이 된 건가요?
사실은 우리가 담배를 끊어서 나라빚을 갚아보자 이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또 그 금액이 천삼백만 원, 일 년 국가 예산에 해당되는 이런 많은 돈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본 측에서 봤을 때는 너희들이 참을성도 없는데 뭐 담배를 끊어 이렇게 했지만 삼 개월 만에 함경도에서 제주도까지 쫙 퍼졌던 우리의 응집력을 보여준 이런 운동이었습니다. 근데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땐 이렇게 잘 퍼질 줄, 전개가 될 줄 몰랐던 거죠. 그래서 탄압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구심점을 잃고 삼 년 동안 전개했던 이 운동이 흐지부지하게 끝나게 되었던 거죠.
우리의 국채 천삼백만 원은 대한의 존망이 달린 일이라 할지니 바람 앞에 등불같이 위태로운 나라를 위해 한민족의 힘을 보여줬던 국채보상운동. 그 정신은 지금까지 이어지는 우리의 힘이자 원동력입니다.
네, 오늘 하루 동안 저와 함께 대구의 항일운동의 흔적들을 많이 찾아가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선생님?
나라를 빼앗겼던 그 시절에 우리를 계몽으로 이끌어갔던 이분들의 흔적을 찾아보면서 그분들이 흘렸던 이 땀방울이 우리의 독립을 앞당길 수가 있었고 그 소중한 흔적들이 남아있었다는 것도 굉장히 귀하고 그래서 그 흔적의 흔 현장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한번 가보는 게 더욱더 의미가 깊은 날이었습니다.
네, 대구 가까이 계시는 분들이라면요, 멀게 느끼지 마시고 직접 오셔서 보시면요, 더욱더 생생한 현장을 보실 수가 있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산 교육의 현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직접 한번 찾아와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최근 한반도를 둘러싼 한일 정세는 한 세기 전 역사의 그림자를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잊을 수 없는 수탈의 상처와 저항의 흔적들. 백여 년 전에도 빛을 발한 민족의 힘은 여전히 건재하다는 사실을 칠십사 주년 광복절을 맞아 다시금 새겨봅니다.